내가 진짜 그 경력이 어떻게 보면 제일 긴 사람, 롤체 경력이 제일 긴 사람이야. 나보다 롤체를 많이 한 사람 없어. 근데 진짜 이번 시즌은 역대급 진짜. 그러면 뭐 자꾸 신규 유입 신규 유입 하는데 국방부에서 매, 매, 매년마다 육군 뭐 공군 해군 어? 자꾸 그 유입돼.
이시타를 발견하고
에? 뭐 이거는 다음 증강 라운드 대신 원소칸을 준다고? 에? 역전의 소망? 이런 체력당 아군이 와! 완전 쪼해피롱 전용 증강 아이가 이거. 아 근데 할 수 있을라나? 그럼 가보자. 아 역전의 소막 해볼게요. 그러니까 피 일일 때 가장 강하다. 근데 이거 먹고 무슨 덱을 해야 되나? 그러니까 해금이 필요 없는 걸 해야 되네. 프렐요드도 많이 없네? 아이템 두 개 장착한 애쉬 졸라 쉽고, 그 볼베 삼천팔백 체력 졸라 쉽고. 프렐 해볼까요? 프렐요드? 이거는 리산드라가 캐리해야 될 것 같은데. 메인탱 브라움에 뭐 이기원은 그냥 들어가네? 애니, 애니비아라? 그러면 파수꾼만 넣으면 되네. 뭐 오코 들어가면 좋으니까. 뭐 올? 프렐 시너지가 동상추뎀이라고? 아 그래서 너가 유나라를 쓰, 쓰라는 거구나. 유나라가 좀 공속이 빠른 편이니까. 아 근데 징크스 이거 지리긴 하더라. 열여덟 번 때리면 무한으로 나가주네. 와. 어 이거 좀 맛있네. 그리고 아니 크립, 크립이 이거 왜 이렇게 세지?
천국 망치는 내 전문이라.
아니 근데 징크스가 뽕맛은 지리긴 하는데 막상 엄청 세진 않던데? 결국에 징크스 쓴 애들 다 죽었어. 아마 애쉬에 템 넣어야 되는지. 해금은 뭐 다, 다 있긴 해. 이거 좀 빡인데? 어 이것도 돌아왔네. 돼지칸? 돼지칸? 이거 한번 써볼까? 내부에 있는 챔피언이 방마지 이십오, 이십오 해당 오십 두 칸네. 저기 기, 기절? 좋은데?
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.
그러네. 이거 시즌투의 그 원소네?
어서 그림자에 숨어라.
원소, 원소 시즌은 존망 시즌인데 존망, 존망 데려왔네. 이거는 증강으로. 자 이제 이렇게 하면 해금 완료. 트린다미어.
브리슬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빗나갈 거라 생각해.
어 뭐야? 뭐 일단 뭐야 여기 이게 이거는 뭐냐? 어 뒤에는 피즈? 앞에는 체력.
음... 되게 쉽네. 이거는 그런 배치를 안 해도 되네? 이거 워모그 만들고 진짜 그냥 뭐 워모그 만들면 그냥 되는데? 심지어 나는 또 역전의 서막이라 체력 증가잖아. 금방 만들겠는데? 난동꾼을 킨다라. 아, 이 자식 난동꾼, 아니 초가스가 난동꾼이 아니야? 지 근본이 없네? <laughs> 아니 초가스가 난동꾼 아니면 누가 난동꾼인데.
어디 여왕 한두 번쯤 안 죽여본 사람 있나?
그래, 예전에 초가스 그 냠냠냠 해가지고 졸라 크고 그랬었는데.
프렐요.
오케이. 이러면 이제 두 개. 뭐 겹치는 건 안 되잖아. 동상은 그냥 저기서 시작하면 능력치인데? 뭐야 이거. 개인충 뭐야? 왜 이렇게 약해? 오케이, 난동꾼 이천. 아니 이거 포탑이 깨져도 유지되는데? 능력치는? 몸빵용인 것 같은데?
남부인들은 하나같이.
걱정 마, 나 의사다.
어? 아, 뭔가 하, 좀 부족하네? 삼천팔백 될라 그러면? 예?
이리와 사이언, 우리 이 졸음의 종지부를 찍.
트린다미어, 이거 참 재밌지?
아니 진짜 이래서 워모그 하나를 무조건 만들긴 해야 되겠다. 진짜 이거는 약간 진짜 코어템을 정해진 느낌이라.
이러면 뭐 기다려야지. 어쩔 수 없긴 하다. 삼천팔백이 은근히 어렵네. 워모그 아니면 안 만들어지긴 한다. 하려면 한 사난동 넣어야 되나? 아, 저걸 먹어 워모그를 먹어, 저걸 먹어 워모그를 먹어, 저걸 먹어 워모그 먹어. 아, 그래도 뒤집게 못 참아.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산한동 넣으면 돼.
빨리 피를 보고 싶군.
아, 몰라. 어, 뭐야? 어? 뭐야? 깼는데? 뭐야? 피들스틱 체력이 삼천팔백이나 돼?
내 사랑
벌써 괴물이구나. 아! 칠프렐 때문에. 아, 이게 체력 증가 때문에. 그러네. 뭐고? 말이 자, 이러면 나옵니다. 곰탱이 가만!
네 능력은 인정해주마.
아니, 지금 피비에 대기, 대기열 있다고? 역시 갓시즌이네. 아, 근데 지금 그 자직이가 없어. 와! 곰탱이 씨댕 왜 이렇게 세? 와, 아니 뭐 뽕만, 아니 뭐 화면이 흔들리는 게 왜 이렇게 많아 근데. <laughs> 와, 근데 진짜 와 미치게. 아, 이 뽕맛이 근데 다 있긴 해. 그러니까 뭐 어떤 시너지 하든 이게 다 뽕맛이긴 해.
자매여, 우리가 힘을 합 프렐요드를 집어삼키는
그러니까 아니 진짜 근데 유저 피드백을 잘 받았네. 진짜 결국에는 롤체가 어떻게 보면 대기 시간에 뭐 할 거 하고 이제는 할 거는 구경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아니 전투 구경하고 있는데 뭐 졸라 막 밋밋하게 싸운다?
겁쟁이 신을 섬기는군.
그러면 깨거든. 화끈하게 싸우는 게 맞지.
프렐요드의 지배자다.
리산드라 이열 배치가 아니라 저, 저 뒤에 해야 돼. 내가 약간 리산드라를 여기 배치하는 거는 약간 옛날 시즌 하던 버릇 때문에 여기 배치하는 거야. 예전에 그 예전 리산드라는 사정거리 짧아가지고 이열에 배치했어야 됐거든. 뭐야, 지금 대기열 만 천백육십이라고? 와, 대기열도 역대급이네. 아니 딱 봐도 그냥 역대급 시즌이니까 이제 뭐 피비부터 하고 싶은 거지.
다시 들려.
와, 그냥 미쳤다. 말 안 된다. 그냥 공탱이 그냥 뭐 씨덱 데미지 봐라. 와, 저 징크스 뭐 계속 이상한 거 뭐 이쑤시개 날리는 거 봐? 킨드레드 스킬 사기 아니냐고? 뭐 어떻게 썼는데? 돌진한 후 이 점 오 초 동안 사망을 방지하는 영역. 활성화된 동안 현재 공속 두 배! 기본 공격 시 주변 적에게 추가 화살. 영역이 사라지면 활성화된 동안 이피피랑 팔 퍼센트 회복. 졸라 좋긴 한데? 아, 근데 이 새끼 잠깐만. 영역 전개를 여기 앞에, 앞에서 존나 싸우고 있는데 뒤에다 하면 에바 아니야? 뭔가 앞에다가 못 깔아주나? 아, 생각해보니까 야, 이제 밸류덱의 종류도 졸라 많겠네. 이 해금 조건 때문에.
자, 어디 한번 힘껏 덤벼보시지.
오?
삶을 마치는 방법은 정말.
뭐야? 예? 어? 뭐야? 아니, 뭐 두 자리 써야 되는데 뭐, 뭐 어떻게 써야 되는데 이거? 아니 잠깐만, 얘한테 템도 들어가네. 아! 어이씨! 아니 일단 세기는 졸라 세긴 해. 아니 씨댕 이게 쓰면 쓰면 이게 한 자리를 더 써야 된다고? 오. 애니, 애니도 그러면 되게 밸류덱에 좋겠네. 오히려 자리 두 개 차지하는데 뭐 챔피언 하나 더 쓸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지금, 지금 이 상태에서는 뭐 오히려 별로고.
슈리마의 유산은
그러네. 얘한테 또 상징도 줄 수 있네? 아, 이건 안 되네. 그러니까 애니를 빼면서 이거는 못 넣네요. 또 족버그 있어가지고 막 애니 복사되는 버그 뭐 그런 거 걸릴 줄 알았는데.
격쟁의 신을 섬기는군.
근데, 근데 이번 시즌 버그 많긴 하겠다. 에? 또 시즌 시작하면 또 뭐, 뭐, 뭐 비상 무슨 버그 발생해가지고 좆되긴 하겠네. 아, 잠깐만. 볼베, 아씨, 다 막혀있다. 맞네. 어, 산책 볼베. 그렇지. 산책하자. 아, 산책 나쁘지 않네.
아 근데 나 그냥 센데? 그렇지, 이겨주면서. 아 근데 볼베가 뭐 점프하니까 다 흔들리네 이거.
프렐요드는 나의 것이야.
일 등 덱은 뭐냐 이거? 뭔 덱이냐? 얘가 얘가 일 등인 이유는 그냥 나를 안 만나서 일 등 같은데? 육학살자. 어 삼 연승 해가지고 이거 슈리마 해금 됐네요. 레네크.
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. 학살하라. 슈리마의 유산은 존속할 것이다.
여기까지. 뭐야 근데 얘는 갑자기 무상하네. 뭐 효과가 있네. 뭔 효과냐?
삶의 마지막이 승리의.
와우! 나 근데 이 프렐 이거 왜 이렇게 세냐? 뭐야? 이게 주면서. 아니 프렐이 지금 약간 오버파워 같은데 나도 아까 프렐한테 맞아서 졌잖아. 아니 근데 pbe 데이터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. 뭐 일 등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메커니즘만 알면 돼.